자, 보십시오. 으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짬짬낚시 짬낚입니다. 어, 오늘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서 어, 애들 태우고 바로 여기 강화도에 선수 선착장이라고 있어요. 여기 와가지고 지금 주문도로 넘어가겠습니다. 처음 가보는 곳이고 어, 일단 배 타고 한 1시간 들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동 중이죠. 지금 차 안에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일곱 시 삼십 분에 첫 배거든요. 근데 제가 어, 출발 전날에 한번 전화를 했어요. 대합실에 전화해가지고 뭐 필요한 거나 이런 것도 빼먹으면 안 되니까, 네, 성인은 이제 주민등록증, 네, 있어야 되고, 그리고 어, 애들은 이제 등본이나, 네, 확인 가능한 서류, 실물 서류나 아니면 휴대폰으로 찍어둔 서류가 있어야 합니다. 거기가 또 이제 간조 때에는 또 거기 숙소 펜션 사장님이 말씀하시기로는 조개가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해루질을 꼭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, 여기 이제 끼는 거 있잖아요. 헤드라이트. 네, 그거를 꼭 갖고 와라. 근데 못 챙겼습니다. <laughs> 핸드폰 후레쉬라도 켜서 해야겠죠. 어, 일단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지금 시간은 열 시 삼십 분이고 아까 일곱 시 반 배 타고 들어와서 어, 여덟 시 십 분인가 도착했어요. 일단은 여기는 물이 빠져도 낚시가 가능합니다. 어, 선착장 쪽에서 낚시 가능하고, 여기 사장님께서 또 이제 포인트를 세 군데 알려주셔가지고 도보로 이동해 가면서 낚시를 한번 해볼 것 같아요. 일단은 사장님 말씀은 우럭이 나온다, 그리고 이제 농어 나온다, 생미끼 써야 된다. 근데 이제 <laughs> 제가 이제 지렁이랑 지렁이 다섯 통이랑 개불 딱 서른 마리 준비했거든요. 근데 사장님께서 이십 년 동안 여기 있으셔, 있으셨는데 개불 쓰시는 분 한 번도 본 적이 없대요. 제가 최초로 개불로 한번 다양한 어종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좀 이따가 저희가 갈 곳이 저쪽에 보면 배 한 척 보이죠? 저쪽 라인입니다. 네, 저쪽에 가서 낚시를 할 것 같고, 어, 아무래도 물살이 굉장히 세답니다. 조류가 진짜 미쳤다고 해요.
그간 저희가 겪어보지 못했던 물살이라고 얘기할 정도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는 보통 뽕돌 하면 삼십 호 뽕돌, 이십오 호 뽕돌 많이 쓰는데 여기 사장님께서 백 호 뽕돌을 얘기하셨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오십 호짜리 뽕돌 두 개를 써서 백 호로 맞춰서 해도 흘러간다. 그래서 뽕돌을 빌려주신다 하셨는데 일단 한번 써보고 진짜 이거 심각하다 그러면은 한번 빌려주신 뽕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근데 밑걸림도 좀 있다고 합니다. 밤낚시도 괜찮다고 하고, 어, 여기는 이제 백조기 말고 참조기가 나온대요. 참조기, 장어, 농어, 우럭, 네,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. 어, 지금 포인트 장소 왔고 여기 숙소하고 한 오 분 정도 떨어진 곳이에요. 여기 지금 이쪽에다가 세팅 준비하고 있습니다. 뒤에 보이시죠? 지금 이제 간조 때고요. 지금이 물 흐름이 제일 적은 때예요. 네, 여러분 진짜 너무 더워요. 이거 보시는 것처럼 삼초 개불, 네, 개불 열 마리, 아, 아직 숙소에 더 있어요. 네, 그리고 지렁이 로드 하나에는 지렁이, 하나에는 갯지렁이, 아, 하나에는 개불, 하나에는 갯지렁이 사용하겠습니다. 지금 벌써 더위를 먹은 것 같아요. 한번 채비 한번 해볼게요. 이쪽에서 가자! 아이, 별로 안 가네. 갑니다. 보셨습니까? 아, 과연 헛방일까요? 있을까요? 와! 밑걸림이 있다, 밑걸림! 온다, 온다! 백조기입니다. 이야. 이건 아니지 않나요? <laughs> 방생하겠습니다. 큰일 났네요. 벌써 백조기가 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일단 개불 있으니까 큰 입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좀 짬짬이 시간 날 때 루어 낚시 한번 해보려고 루어대도 갖고 왔어요.
지금 입질이 또, 또 조금씩 있거든요. 근데 아까처럼 확 채가지 않고 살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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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. 그쵸 그쵸. 야, 조기 맛이다. 와, 헐. 이번엔 복어입니다. 야, 이거 복어 나오면 안 되는데. 지금 이 단 채비인데 지렁이 빼고 개불만 꼈습니다. 개불의 파워를 보여주세요. 아하. 이거 계속 조기가 납니다. 우와.
숭어가 요 가까이 있는데 멀리 던져가지고.
조류가 엄청 세졌습니다. 진짜 엄청 올라가요. 일단은 개불 다 썼어요. <laughs> 지금 이제 지렁이밖에 없는데, 아, 지금 이게 물살이 너무 세서 이게 입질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. 고즈넉하고 좋죠. 잔잔합니다. 짠. 아, 오늘 기온이 거의 한 사십 도 가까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많이 덥네요. 그래도 바람이 조금씩 불어줘서 조금 살 것 같습니다. 아까 여기 앞쪽에 보고 있는데 엄청 큰 숭어가 그냥 요렇게 물 위로 이렇게 그냥 가요. 근데 일단은 미끼를 안 먹는다는 거. 지금 얼굴에 땀이 범벅이네요. 범벅이야. 배가 들어와서 잠깐 십 분 정도 휴식 타임입니다. 지금 지렁이는 이제 두 통째 사용하고 있고 물살이 너무 세서 아, 답이 없습니다. 꼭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이게 마음이 너무 조급해지네요. 아, 일단은 밑걸림도 좀 있습니다. 그 회수할 때 계속 바늘이 터져요. 근데 제가 또 바늘 준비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걱정은 없는데 물살이 너무 세요. 조류가 너무 빨라요. 그냥 낚싯대가 끌려갑니다. 굉장합니다.
지금 간단하게 막 슈퍼에서 라면 뭐, 계란 먹고 계속 이어서 낚시하고 있고요. 어, 지금 물이 계속 들어와 가지고 여기 그늘진 데로 자리 옮겼어요. 지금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. 아까 입질, 잡어 입질 꽤 있었잖아요. 지금 한 마리도 없습니다. 지금이 저는 평온하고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지금 좀 있으면 만조 시간이에요. 지금 네 시 반인데 여섯 시 반이 만조거든요. 두 시간 안에 모든 걸 해야 돼요. 아, 그리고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일요일 아침입니다. 좀 늦었어요. 아홉 시이고요. 여섯 시, 여섯 시 오십 분인가? 근데 그때가 만조인데, 어, 지금은 물 빠지고 있죠. 두 시간 넘은 것 같아요. 어차피 여기는 물 빠져도 선착장에서 낚시 가능하니까. 근데 여기가 이제 마지막 배가 다섯 시 이십 분 배가 있어요. 다섯 시 이십 분 배가 막배라 여기서 한 세 시 정도에는 준비하고 나가야 돼요. 그래서 지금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다. 아, 원래 밤에 낚시를 했어야 되는데, 아, 너무 피곤했어요. 바비큐에다가 소주 또 한잔 하고 이제 한 열한 시, 열두 시에 한번 나가서 한번 해보자 했는데, 어, 근데 갑자기 아홉 시 되니까 체력이 다 빠지더라고요. 온몸에 체력이 다 빠져가지고 고기 조금 먹고 바로 그냥 뻗었습니다. 그 자고 일어날 때 아침이에요. 그게 너무 아쉬워요. 어, 밤에 낚시했어야 되는데 밤에 그렇게 잘 나온다는데 수온이 좋아서. 지금 또 날씨가 해가 너무 쨍쨍해가지고 어제랑 뭐 똑같지 않을까. 그래도 우럭 한 마리라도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은 포인트 장소로 이동 중이고 왠지 낚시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은데 또 세팅하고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아홉 시 반. 예. 어제랑 또 다른 위치입니다. 여기 저쪽 보시면 이렇게 배, 배 선박하는 자리죠. 예. 저쪽에 지금 낚시하시는 분 한 분 계시고, 네, 여기 아버지 떡밥 낚시, 떡밥 낚시. 저는 어, 이쪽 은색 로드에는 개불, 여기 민트에는 지렁이 사용했습니다. 아, 여기 발판 좋아요, 그죠? 일단 입질은 없어요. 입질 없고 방금 던졌어요. 오 분도 안 됐고요. 뭐 항상 그렇듯이 뭐 안 나오겠죠. 기대를 하면 안 돼. 아버지가 뭐 하나 걸렸습니다.
야, 축하드려요. 야, 야, 드디어. 어, 이제부터 시작이야. 여러분, 자, 자, 보십시오. 으아, 제가 잡은 거 아닙니다. 아버지가 잡았습니다. 으아. <laughs> 계측 한번 해볼게요. 어, 오십이. 여러분, 지금 숭어 한 마리 잡았잖아요. 근데 다른 낚시도 숭어 한 마리 더 걸려 있어요. 근데 지금 <laughs> 밧줄에 걸려서 못 올라옵니다. 저 보...
예, 있어요.
보시면 보이세요? 걸려있죠? 지금 저게 안 올라옵니다. 일단은 계속 지켜볼게요. 아니, 아버지는 잘 잡는데 왜 나는 안 잡히냐고. 숭어 채비를 안 써서 그런가? 근데 나는 숭어에 별로 관심이 없어요. 다른 거. 네. 여기 저희 펜션 사장님께서 지금 낚시를 다녀오셨는데 이렇게 보이시죠? 이게 농어입니다. 농어. 점농어. 한 다섯 마리 잡으셨네요. 진짜 배를 타야 되나. 어쨌든 물고기는 구경시켜드려서 좋네요. 아까 그 바닥에 있던 거 끌어올렸습니다. 자, 둘 다 참숭어입니다. 지금 계속 낚시 이어가고 있고요. 배가 이제 지금 이제 빠지거든요. 그럼 저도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원투낚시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다른 입질은 없고 아까 숭어 두 마리가 끝일 것 같아요. 주문도 편은 또 여기서 마무리를 할 것 같고요. 아, 또 새로운 데 와가지고 기대가 컸는데 한 마리도 못 잡나 싶었는데 그래도 숭어 아버지가 잡으셔가지고 또 물고기 구경했네요. 별로 그렇게 큰 수익이 없으니까 재미가 없네요. 지금 이제 철수 준비하고 밥 먹고 준비 또 샤워하고 또 갈 준비해야 되니까 그 구독 부탁드리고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.